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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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기서 헛다리를 <laughs> 잘하, 잘하는데?
승호 나이스!
너무 멀어요.
베나우드 나이스! 승호 자리 애매해. 좀 더 올려 그냥.
힘들어, 힘들어.
Good!
가운데 주지.
여섯 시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확인.
여섯 시야. <laughs> 오늘 약간 여섯 시야.
확인, 확인.
내가 봤을 때.
아, 좋았다. 오, 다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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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쳐.
응, 오케이.
어, 교통사고 조사 나왔어?
네, 괜찮아요. 갈게요.
용감이 형한테 후 하세요.
아, 그러니까 그거 하러 가려고 했어.
후 하세요. 존나 무섭다.
<laughs>
중에.
네?
어깨를 운동에서 키운 거야, 거기 등판에?
저요? 그쵸.
원래 좀 넓은 편이야?
아, 등 커졌죠. 저 원래 개 어좁이었어요.
아, 그래?
완전 그냥 멸치.
원래 몇이었어?
<laughs> 신멸치였어요, 진짜. 군대 가서 헬스 했죠, 군대 가서.
너, 군, 너 육군 나왔어?
네.
어디 나왔어?
오십오 사단이라고 아세요?
거기잖아. 에버랜드 사방, 에방사 아니야, 에방사?
맞아요. 에버랜드 지키려고 하면 운동을 진짜 많이 해야 되거든요.
에방,
사실 운동밖에 할 게 없었어.
존나 그런 거 아니야? 아니, 거기 약간 그거 아니야?
<laughs>
그 약간, 그, 아, 그, 그, 아, 예비역들 오는, 와서 그냥 놀다 가는데 맞지?
아, 벌써 아니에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어, 정확히 하시네.
거기 맞지? 어.
아, 놀다 가진 않고요?
놀다 가는 거지.
아니, 아니, 아니.
야, 너 때만 해도 그거야? 그 뭐지? 그 생활관에서 핸드폰 일과 끝나면
아, 형, 저는 그런 애들이랑은 달라요. 군생활 쫄, 군생, 군생활 쫄지도 않았어요, 저는.
바로 너 때 나와버리네.
아, 너 이십삼 개월, 아, 이십일 개월 했어?
예, 전 이십일 개월 출신이에요. 근본 있죠.
아, 존나 웃기.
핸드폰, <laughs> 핸드폰 쓰는
누가 들으면 한 이십사 개월 한 줄 알겠어.
너, 너, 너 몇, 너 몇 년이야?
애들, 군생활 쫀 애들.
저 이십사 개월 했어요.
잠깐만, 너 십육 년.
예, 저 십육 년.
십육 년 몇 월이야?
저녁?
어, 십육 년 몇 월에? 몇 월에 들어가?
구월이요, 구월.
구월?
네. 저 밑에 시월부터 군생활 줄었죠.
그렇게 늦게 갔냐?
아니야, 근데 구월이면은, 구월이면 그렇게 못 간다.
나 이 학년 일 학기 하고 왔으니까.
이 학년 일 학기 간 거.
어.
아, 좋았다.
아, 나이스 비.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스물한 살에.